오늘은 이렇게 찍을게요. 삐. 여기는 손흥민이 안 보여.
손흥민이, 아.
그래서
와. 미쳤다, 미쳤다.
너무 많아요. 못 기다릴 것 같아요. 힘들어.
어. 우와. 우와.
게임이다, 게임이야. 와.
어휴, 뭐지? 우와. 우와.
아니 이거 미쳤나?
어?
미쳤어.
미쳤어? <laughs>
나도 모르게 다 모함의 타.
어, 저기다, 저기다.
저기다, 저기다. 모함의 타, 모함의 타.
응.
와. 아빠 근데 나 계속 나 미쳤다를 할 것 같아.
가보자. <laughs> 어차피 어딜 가도 조금은 기다려야 되거든?
가방 안쪽에서.
저기 누나한테. 감사합니다. <laughs>
네, 이거부터 봐야 돼.
흥분돼? <laughs>
미치겠어요.
우와. 봐봐, 봐봐. 우와, 대박.
까?
이벤트, 이벤트.
됐다. 아, 이런.
아, 괜찮아.
죽었다. 왜?
재미없어.
재미없어?
아빠, 그럼 무한의 계단 다음에 바로 다시 그 무한의 받아.
신경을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백 포인트 행복하십니까?
민기야, 하지 말고.
하지만 저는 행복하지 않습니다. 왜냐? 네. 아니 본인, 본인, 아니 본인.
오케이, 오케이.
어, 그렇죠. 이분이에요, 이분, 이분이에요.
시작.
자, 그대로 해주셔야 돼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안 그러면 우리 아는 사이로 사람들이 오해해요. 그렇죠, 그렇죠. 그냥 울려내네요. 자, 그러면 이백 포인트 다시 한번 쏘도록 하겠습니다. 이백 포인트 코드 주십시오. 아, 좋아요. 아주 아름답습니다. 자, 꽤 많이 행복하세요? 행복하시면 박수 한 번만 더 크게 보내주십시오.
못했어.
못했어.
그러면 여러분들의 이 행복, 저희 뭐 운동을 하는 거예요. 여기 맨 앞에 있으니까 주말 계단으로 천천히 오시면
감사합니다. 재밌지?
자, 가운데 위로 올라오시고요. 위에 누르고 시작할게요. 준비, 시작. 오른쪽, 아래, 아래. 준비, 시작. 오른쪽, 아래, 위에, 아래, 위에, 위에. 준비, 시작. 아래, 아래, 위에, 위에, 왼쪽, 왼쪽. 아이고, 잘했어요.
아빠, 이제 모험의 차 받아.
어, 네. 준비가 됐습니다. 네.
김은별님이 직접 짰어요.
직접 짜고 사...
직접 짰는데요?
맞아요.
아, 네, 맞아요. 제가 밤에
덱을 잘 짜야.
자, 돌려.
오만 원 축하드립니다.
오,
여기서 교환 가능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우와.
오만 원.
아,
안녕하세요. 뭐야?
음.
쿠키런. 네, 오른쪽으로 들어가주세요. 쿠키라는 자, 좋은 거 뽑자.
그래. 돌려, 돌려. 어, 네가 갖고 싶다는데.
어?
네가 갖고 싶다는데. 우와. 우와.
아빠, 내가 한번 볼게.
어, 전.
오, 괜찮은데? 괜찮은데?
야, 뭐야?
뭐야? 오, 텀블러. 오, 우와.
별이 되어라 투.
<laughs> 오.
형아, 왜?
아니, 별이 되어라 투. 우리는 점심 이걸로 해결하자.
어, 이걸로 해결해야지. 음, 냄새 좋아.
여기 행사, 행사가 있는 데 가니까.
아빠, 잠깐만.
<laughs>
음, 음.
타코야키도 먹고. 매운 거야. 승기야. <laughs> 승기야? 안 깬다. <laughs> 업어야, 업어야 될 것 같은데.